안녕하세요. Electrochem입니다. 예, 오늘도 예, 테슬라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. 그리고 저는 현재 예, 여행을 해서 데스밸리 어, National Park에 와 있습니다. 와, 완전 절경이더라고요. 어, 저희 와이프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와, 근 이렇게 온 national park 중엔 최고인 것 같습니다. 굉장히 이국적이고 적극 추천합니다. 그래서 거기 갔던 이야기와 테슬라 이야기를 좀 녹여내서 어, 슈퍼차저라든지 이런저런 또 소식들도 아, 이야기해볼까 합니다. 아, 스터디님, 예, 감사합니다. 아, 그리고 이제 데스밸리 얘기를 하기에 앞서 이제 몇 가지 테슬라 이야기들이 있는데, 이 비즈니스 인사이더도 예, 확실히 예, 테슬라에 좀 비판적인 것 같습니다. 어, 일론 머스크가 약간 이제 뭐 bumpy road 좀 힘들고 테슬라가 이제 biggest electric car maker에서 이제 뭐 내려온다. 이제 폭스바겐이 이천이십사 년에 테슬라의 자리를 넘볼 거다. 그러면서 이제 테슬라에 좀 부정적으로. 어, 근데 여기 보면은 뭐 글로벌 이브이 마켓에서 지금 이번 year first quarter에 뭐 칠십오 퍼센트 전 세계, 이거 글로벌입니다. 여기 써 있는 건 미국이 아니라. 그러면서 이제 폭스바겐한테 그 자리를 내줄 거다. 그래서 이제 테슬라에 좀 부정적으로 써놨더라고요. 근데 이제 근거를 보니까 지엠이나 포드는 아직 예, 뭐 울티엄 셀도 있는데 아직 그렇게까지 배터리에 대한 큰 인센티브가 없어서 그 속도가 좀 더뎌서 직접 생산 안 하지만 폭스바겐은 굉장히 열성적이고 많은 라인업을 구축할 거기 때문에 중국에서도 폭스바겐의 우위를 점쳤습니다. 왜냐하면 테슬라는 지금 두 가지 모델만 투여하고 있기 때문에 쓰리랑 Y, 뭐 S랑 X도 뭐 근데 이제 중국에서는 두 개가 메인 생산하니까요. 뭐 사실상 폭스바겐에 계획하는 것보다는 모델 수가 적으니까 그런 영향 때문에 이제 리포트를 보면은 테슬라가 내려올 거다라는 요 근거만 해서 어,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, 그래서 궁금해가지고 제가 이제 블룸버그 원래 그 이 기사의 근거가 되는 블룸버그 걸 봤는데, 음, 예, 블룸버그가 폭스바겐을 굉장히 높게 봤는데 이 그래프를 보시면 오렌지가 테슬라입니다.
예, 폭스바겐이 이천이십사 년에 추월할 것으로 보여집니다. 테슬라의 예측치를 보면은 블룸버그에 꽤 정확하다고 볼 수 있는 게 올해는 백오십만 대가 좀 안 될 것으로 보고 있고요. 그쵸, 이제 중국 공장이 좀 타격이 좀 적거나, 그리고 지금 현재 많은 원자재난들이 있으니까 그런 게 없었으면 초기에는 아마 백오십만 대 이상을 예측했었지만 그런 악조건들이 있기 때문에 저도 이게 좀 어느 정도 동의를 하고요. 어, 이천이십삼 년에는 거의 이백만 대, 그러니까 일론 머스크 말대로 삼, 사 분기엔 더 좋아질 거고, 지금 밑바닥부터 광산 사업부터 하는 테슬라가 압도적으로, 그러니까요, 광산까지 하는데 폭스바겐이 물론 배터리에 더 다른 내연기관보다 관심이 많다지만 이렇게 될런지 다른 기업들 대비 여전히 압도적인 테슬라의 모습을 보여줍니다. 블룸버그 리포트도 테슬라가 밑바닥부터 긁는 거의 뭐 현재로서는 유일한, 물론 폭스바겐이 더 acceleration을 하고 유럽과 중국에서의 독보적인 위치를 지키려고 노력하는 거에 더 이제 value를 주는데, 글쎄요, 저는 반만 동의를 하고, 근데 토요다는 여기 있고, 이거 전기차 판매량인데, 예, 이것도 저도 동의하는 바고요. 다른 회사들도 이천이십오 년에 백만 대 오기 저는 예, 현재로서는 쉽지 않다고 보는데, 여기 보면은 근데 무시하지 말아야 될 게 비와이디입니다. 비와이디. 아, 중국 업체들의 약진? 이것이 굉장히 무섭고요. 이대로 될지. 근데 저는 예, 폭스바겐이 이렇게까지 할 수 있을까? 원자재난이 당분간 계속 어느 정도 지속이 될 텐데 배터리를 그렇게까지 할 수 있을지가 궁금하고요. 사육팔공도 꽤 시간이 오래 걸렸는데, 아, 그 다음은 이제 일론 머스크의 트윗입니다. 일론 머스크가 여전히 예, 도지코인을 계속, 이, 근데 이거 갖고 지금 소송도 걸리셨는데 여전히 예, 트윗을 보면 도지코인을 서포트한다 그러는데, 근데 이제 일론 머스크의 트윗은 다 변호사들이 어느 정도 예, 조언이나 예, 일론 머스크 스스로도 이걸 올리기 전에 좀 생각도 하고 또 screening이 좀 있다고 그랬는데, 근데 도지코인 자체로 이걸 서포트한다 그래가지고 지금 손해 보신 분들이 이걸 소송을 거는데, 어, 이게 예, 글쎄요, 저는 그렇게 성공률이 높다고 보지는 않고요. 도지코인 자체가 밈으로부터 오리지널 <laughs> 자체가 목적이 이게 좀 장난으로 만든 거기 때문에, 물론 이제 심각하게 좀 변질이 됐지만 과연 법원에서 받아들여질지. 그리고 아, 그윈에 대한 서포트, 스페이스X의 이인자죠. 음, 근데 이분 인터뷰도 제가 소개했던 적이 있던 것 같습니다. 병원에서 일론 머스크 전화 받고 뛰쳐나오실 정도로의 예, 열성적으로 일을 하지 않으면 일론 머스크랑 같이 일하기, 예, 그러니까 아팠다가도 전화 받으면 무조건 나와야 되는, 예, 그 즉시 그러지 않으면은 예, 쉽게 같이 일하기는 쉽지 않다. 예, 다음은 이제 비트코인 이야기인데요. 테슬라도 홀드하고 있으니까요.
비트코인이 야 이만 달러가 깨졌습니다. 깨진 이유는 뭐 다들 잘 아실 거라고 생각하고, 이제 연쇄적인 비트코인과 이제 연관된 지금 코인 시장들이 다 안 좋고, 셀시우스라든지 이더리움에 루나도 그랬었고, 어느 정도 비트코인을 조금 조금씩 자산으로, 그리고 이 안 좋은 영향들, 그러니까 연쇄 반응이죠. 그것이 영향이 있어서 와, 주말에 이만 달러가 깨지는 코인 시장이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. 물론 테슬라도 타격이 있겠죠. 없을 수가 없죠, 이 정도면. 근데 전에도 얘기했듯이 사이드쇼입니다. 예, 테슬라의 현재 이익률과 자동차 판매율, 그리고 사업 확장 속도, 이런 것들을 고려했을 때 예, 데미지는 제한적으로 보여지고요. 자, 다음은 예, 데스밸리 이야기입니다. 제가 성공적으로 데스밸리 가서 스타링크를 썼습니다. 이게 Dante's View라고 그래가지고 산 꼭대기입니다. 해발 천육백 미터, 천칠백 미터? 이게 완전히 데스밸리, 완전 사막인데요. 아, 신기한 거 많이 봤습니다. 어떤 지역은 이 바다보다도 낮은 지역이 있습니다. 이게 그러니까 옛날에 호수나 이게 엄청 물이 가득 있던 데가 이제 다 날아가 버려가지고 심지어는 해발 이게 <laughs> 바다보다도 낮은 레벨이 있어서 그런데도 진짜 신기했고, 와, 엄청 크더라고요. 엄청 크고 산도 있고, 근데 뭐 거의 나무는 없는 산, 산이라서, 근데 이 색깔이나 이런 게 완전 절경이더라고요. 예, 그 꼭대기까지 가서 성공적으로 예, 스타링크를 써봤습니다. 하, 너무 잘 되더라고요. 야, 이런 세상이 오는구나. 휴대폰도 잘 안 터지고 잘 안 되는데 진짜 알브이족들한테는 스타링크는 예, 필수품이고요. 근데 속도가 바로 이렇게 정상화되는 게 아니라 좀 이렇게 꽂아놓고 어느 정도 이렇게 안정적으로 좀 시간이 좀 흘러야지 속도가 정상 속도로 조금 조금씩 올라오더라고요. 좀 시간이 걸려서 디시 네트워크 자체의 그 특성은 보여주고 있다고 보여지고요. 아, 그렇지만 이제 오지에 가서도 이제 여유롭게 이렇게 인터넷을 쓸 수 있다라는 점. 아, 너무 대단했고요. 직접 제가 체감해 보니까. 아, 두 번째는 이 데스밸리가 엄청 큰데 이 안에 슈퍼차저가 없습니다. 그러니까 들어가기 전에 풀 충전을 하는 걸 권장하고요. 이 굉장히 큰 데다가, 어, 이것저것 산을 타고 관광지를 이렇게 돌아다니다 보면은 예, 배터리가 바닥이 나고, 아, 와이를 갖고 왔었으면 큰일 났었겠다. 물론 이 안에, 이 데스밸리 안에 또 숙소가 있긴 합니다만, 이게 저희는 이제 카드사를 통한, 미국은 카드 경쟁이 심하거든요. 그래서 대형 호텔 체인에서 이렇게 카드를 쓰면은 포인트가 많이 쌓여서 그거를 털 겸 약간 떨어진 데 밖에서 머물렀는데, 모델 S의 주행거리가 아니었으면은 와, 이렇게까지 여유롭게 못 돌아다녔을 것 같습니다. 물론 이 안에 이제 레벨 투 차저가 이 인에 있는데 이제 투숙객들을 위한 거고요. 아, 잠깐 써보긴 했는데 속도가 너무 느려서 거기에 머무를 게 아니면은 충전이 사실상 힘들고 그 어떤 전기차도 이렇게 돌아다니기는 어려울 것으로 보여집니다. 슈퍼차저에서 가득 충전하는 걸 권장하고요. 아, 근데 이게 제가 보면은 배터리의 잔량이 별로 안 남았는데 시간을 쓰기가 이제 빨리 또 다른 데로 가야 되니까 쓰기가 아까워서 이번에는 아버지와 함께 그렇게 무리하지 않고 속도를 사오십 마일로 가니까 예, 주행거리를 맥시멈으로 뽑아내긴 하더라고요. 처음 찍었을 때는 일 퍼센트도 안 남아서 여기 다 슈퍼차저 못 나간다 그랬는데 나중에 도착해서 보니까 여유롭게 남아서 제가 심지어는 속도를 더 과속해서 가지고 좀, 아니 그 과속이라는 게 연비, 전비를 최대한 뽑아내는 것보다 더 빨리 달려서 예, 여유롭게 예, 도착을 했고요. 어, 정말 모델 S의 주행거리에 정말 너무 반했고 초기 제가 목표한 대로 예, 아주 만족감이 크고 산을 많이 타야 되기 때문에 그 어떤 전기차도 제가 볼 땐 여기서는 살아남기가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. 반드시 전기차를 가지고 들어갈 거면 저 이내에 머무르셔야 될 것 같고, 어, 두 번째로, 와, 이건 다 절경인데 그 악마의 골프 코스라고 뭐 이런 데로 좀 들어가긴 했는데 그러니까 반 오프로드죠. 근데 얼마 전에 테슬라를 몰고 들어갔다가 돌 밟아서 배터리 교체한다라는 얘기가 문득 생각이 들었는데, 저는 겁도 없이 일억 후반짜리 차를 가지고, 물론 제가 살 땐 일억 후반이 아니라 일억 중반이었지만 지금 올라서 일억 후반이죠. 한국에서는 아마 가게 된다라면 예, 그 차를 몰고, 그것도 세단인데 겁도 없이 비포장을 돌았는데 뭐 돌 엄청 튀겼죠. 근데 별 문제 없이 예, 잘 나왔습니다. 아주 예, 만족스러운 와, 절경과 그리고 테슬라의 주행거리의 위력, 어, 그리고 그 안에서 예, 기름값은 당연히 주유소도 거의 없습니다. 있긴 있는데 어, 갤런당 구 달러를 넘는 환상적인 가격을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전기차로 요즘 고유가에 이렇게 저렴하게 아, 절경을 잘 맛보고 왔습니다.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내일도 테슬라 관련 이야기들로 찾아뵙겠습니다.